문제 13번 보겠습니다. 뭐 이 문제는 뭐 제가 솔직히 지금 이걸 작년에 이제 2022년도 시험 후에 이제 시험지가 나온 후 풀어보고 뭐 전혀 뒷문제가 기억이 안 나는 상태에서 그냥 어렵다 정도 이미지만 갖고 있는 거라 확실치 않지만 아마 이 정도 문제면은 뭐 풀만한 문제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마 뒤에 보면서 뒤에가 아마 뒤에가 어렵다고 해도 굳이 이 문제를 풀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뭐 은근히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좀 까다로운 면이 있어가지고 네, 뭐 접근할 만한 문제는 아닌데 뭐 한번 보신다면 뭐 또 생각외로 또 생각해야 할 부분이 조금 있는 편이라 뭐 그런 면을 중심으로 보지 뭐 이 문제를 실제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너무 어렵게 냈어요. 네, 그렇죠. 너무 어렵게 낸 부분이 있어가지고 까다롭게 낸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풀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수출 현황과 수입 현황 있고요. 뭐 날짜. 결국 이게 국가가 이제 뭔가 하나 연결이 된다는 거죠. 뭐 어딜지 모르겠지만, 네. 뭐 그 정도 이미지만 갖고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건 뭐 뻔한 얘기고요. 네. 자, 가나다는 5개년 연평균 수출액 및 수입액이 모두 상위 3회 이내이다 했네요. 수출액 상위 5개년 연평균이라는, 연평균이 많이 나오는데 연평균이 상위라는 거는 결국 합계가 높다는 거랑 똑같은 의미라는 건 뭐 다 아실 거고요. 3개고 여기도 제일 높은 3개 되겠네요. 즉 어딜지 모르겠지만 잠시만요. 네. 네. A, B, C, 그 다음에 K, L, M이 연결이 될 거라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연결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네, 여기서 보니까 동일한 국가끼리 연결된 것이 아닌 것을 고르는데 아예 A, B, C, K, L, M은 있지도 않죠. 네, 그러므로 전혀 뭐 쓸모없는 거라는 걸 이제 확인이 되겠고요. 다 여기는 이제 뭐 아니라고 할 필요는 없겠네요. 네, 일단 이렇게 되겠고요. 아, 그러네. 아니라고 해도 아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네. 라의 2019년 수출액은 여섯 번째로 크고 이건 바로 할 수 있겠네요. 2019년 여섯 번째니까 1, 2, 3, 4, 5, 6인데 밑에 없고 위에도 없으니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F고요. 같은 해 무역수지는 3880 흑자이다 했으니까 흑자니까 2019년에 여기였죠. F였죠. 여기서 3880 흑자라고 했으니까 끝에가 3이 들어가야겠네요. 그쵸? 3880 했으니까 일단 끝에가 3이 들어가야 되는데 3이 들어가는 게 여기밖에 없네요. 그쵸? 100만 달러는 어차피 단위는 계속 똑같고요. 숫자끼리만 비교하면 되겠는데 3이 들어가는 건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Q가 되겠네요. F와 Q 되겠네요. 네. 그러면 확인하면 여기 있으니까 3번은 이제 지울 수 있겠고요. 자, 마와 바는 모두 라보다 5개년 연평균 수출액 및 수입액이 적다 했는데 마와 바요. 그러면요. F랑 Q였으니까 아우, 너무 이 문제가 상당히 복잡해요. 그래서 자, 수출액이 될 수 있는 곳은요. 둘 다 적다고 그랬으니까 마와 바가 될 수 있는 곳 수출액은요. 5개년이니까 2부터 해서 D, E, G, H, I, J. 결국 A, B, C라가 뺀다고 치면 모든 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출액은 너무 볼 필요가 없겠네요. 수입액은요.
2, 3, 5, 9니까 P, R, S, T. 그나마 두 개 줄었네요. 그쵸? 여기는 전부고요. 여기는 P, R, S, T겠네요. P, R, S, T 중에 마와 바가 있겠네요. 이 정도밖에 못 볼 것 같아요. 네. 혹시 아니, 넘어가겠습니다. 네. 혹시 본다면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P, R, S, T를 보고 P가 여기 있네요. P랑 R은 여기 있네요. 이러면서 혹시 여기 있는 D나 여기 있는 H가 후보가 안 되나, 아예 후보가 될 수 있나 없나만 확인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래서 아예 후보가 될 수 없는 곳이라면 동일한 곳끼리 연결된 것이 아닐 테니까요. 근데 여기서는 모든 A, B, C를 제외한 모든 D, E, G, H, I, J가 모두 마와 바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아예 볼 필요가 없겠네요. 네. 안 봐도 되겠네요. 네. 사회 수출액은 2019년에만 라보다 많고 5개년 합은 5개년 합은 여기 있으니까 일단 5개년 합은 먼저 구할 수 있겠네요. 305148이니까 여기네요. N이 되겠네요. 5개년 4가 N이 되겠고요. 2019년에만 라보다 많다고 했네요. 2019년에만 라보다 많다 했으니까 수입 수출액 2019년에만 라보다 많다 했으니까 일단 나머지 중에 D, E 가능하고요. 여기 또 다 적어야 되죠. 둘 다 가능하니까 이것도 적고 여기도 적으니까 모두 D, E가 가능하네요. 네. 여기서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거죠. 네. 보시면요. 결국 이제 4는 DN이거나 아니면 아이고, 네, EN이 되겠는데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DN 조합이거나 아니면 EN 조합일 텐데요. 보기를 한번 본다면요. 자, EN 조합이 있고 D는 P와 조합이 있네요. 만약 4의 조합이 DN이라면요. 그렇게 된다면 이것도 동일한 국가끼리 연결된 게 아니죠. 네, 왜냐면 D는 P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D는 N이랑 연결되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동일한 국가끼리 연결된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N은 D랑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여기서 자동적으로 EN이 4라는 걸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DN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만약 DN이 4라면요. DN이 4라면 1번, 2번 모두가 동일한 국가끼리 연결된 게 아닌 것이 돼서 문제가 성립하지 않죠. 그러므로 EN이라는 걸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므로 4는 EN이 되겠고요. 잠시만요. 여기서 아까 지우고 여기도 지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예 5개년 연평균 수입액은 4보다 많다 했는데요. 아예 5개년 4가 어디죠? 연평균 수입액이니까 4가 N이었고요. 아는요? 이거보다 많아야 하니까 그럼 자동적으로 여기는 다 아니었으니까 5밖에 없겠네요. 5. 아, 일단 5라는 걸 알겠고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현재까지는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그걸 보면서 아예 바로 이제 이 수출을 본다면 그러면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습니다. 네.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부터 볼 수도 있겠네요. 만약 여기부터 본다면 어차피 뭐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뭐 여기 있으니까 밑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만약 밑을 보게 된다면 이제 아는 5였고요. 2018년 무역수지는 1758679라고 되네요. 무역수지가 적자라고 그랬으니까 이쪽이 수입이 많다는 거죠. 연평균 수입액이 아가 어디였죠? 여기 아가 18년이니까 이거죠.
이게 900만 달러만큼 많으니까 아예 수입 수출은 끝자리가 8이 돼야겠네요. 네, 숫자리가 8이 끝자리가 8이 돼야겠죠. 끝자리가 8인 걸 본다면요. 이거 있겠네요. 먼저 이거 본다면 175 대략 맞을 것 같네요. 나머지는 8인 게 아예 없고요. 그러면 R는 J1인 것도 확인이 되겠네요. 여기서 J5인 것도 확인이 되겠네요. 그러면 4번도 지울 수 있겠고요. 이제 1번과 5번만 남았네요. 자의 2018년 수출액은 라보다 적고 사보다는 많으며, 잠시만요. 일단 5개년 무역수지 합은 306, 926 흑자이다. 첫 번째가 먼저 본다면요. 자, 2018년 수출액은 라보다 적고 사보다는 많다고 했으면 라보다 적고 4는 뭐였죠? 4는 2였으니까요. 수출액이니까 4는 2였으니까요. 2018년 수출액이 라보다 적고 사보다 많으면요. 라보다 적고 사보다 많으면 이 두 개 사이여야겠네요. 그러면 자동으로 남은 게 D밖에 없네요. 네, D고요. 5개년 무역수지 합은 306, 916으로 했는데 이거 우린 P가 맞나 아니면 아니나만 확인하면 되겠죠. 여기 있는 5개년 무역수지 D와 P를 한번 확인해 본다면요. 306, 926 일단 6 맞고요. 3, 3, 0, 6, 926 맞을 것 같네요. 네, 맞다는 거 확인 가능하겠네요. 그러므로 D와 P라는 것도 맞다는 것도 확인이 되네요. 그럼 지우면 남은 건 이제 5번 뿐이라는 거죠. 뭐 마지막 정보 하나 남았으니까 안 봐도 되겠지만 하나 본다면요. 차는 5개년 연평균 수출액 및 수입액 모두 라보다 적고 마음이 바보다는 많다. 본다면요. 여기서 나왔는데요. 이미 P가 나왔으니까 P를 지운다면요. 이제 RST 중에 제일 많은 게 차가 되겠죠. 수입액이요. RST 중에 제일 많은 게 수입액이니까 R은 차는 R이고요. 이제 H인 것만 보면 되는데 H는 수출액 수입액이 라보다 적고 했는데요. 라보다 적으면은 라보다 적은 거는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제 마 및 바보다는 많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마 및 바가 이 두 가지가 돼야 되는데 이미 J가 I인 게 확인됐으므로 마 및 바보다 높을 수는 없다는 거 확인 가능하죠. 하나보다는 높은데 다른 하나는 분명 이 H보다 높을 테니까요. 그래서 5번 틀렸다는 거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진짜 설명만 쭉 했는데도 지금 벌써 9분이 지나고 있는데요. 뭐 풀만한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시험에서. 제가 본 말씀드릴 부분이라면 논리적 측면에서 네. 아까 4였죠. 네.
이게 n인 건 확실한 상태에서 라보다 많으려면 D나 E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판단할 수 없다가 아니라 보기를 보면서 DN 조합이면 1번도 답이 되고 쉽게 얘기해서 1번도 답이고 2번도 답이 복수 정답이 나오니까 자동으로 DN은 될 수가 없고 무조건 EN이 될 것이다 라는 판단 하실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걸 뭐 시간 안에 뭐 시험에서 풀만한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좀 걱정되는 부분은 뭐 계산할 것도 아니고 뭐 나눗셈 곱셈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뭐 분수 퍼센트가 나오는 것도 아니라 오히려 좀 너무 좀 쉬워 보이게 손댈 만한 문제라고 하는 볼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서 좀 복잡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손대면 오히려 안 되는 문제가 아닌가, 네, 생각이 듭니다. 네. 문제 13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